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팔십일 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은 나라의 위기 가운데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일 절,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봅니다. 시작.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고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 기쁘게 노래하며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선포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또한 우리 나라와 민족을 책임져 주시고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힘있게 소리치라 선포하십니다. 인간이 아무리 똑똑하다 할지라도요, 부족합니다. 한치 앞을 알지 못해요. 한치 앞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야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야 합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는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 하나님께 우리는 기쁘게 노래하고 즐거이 소리치라 선포합니다. 가수들이 노래할 때 우리 청소년들이 막 소리, 소리 지르잖아요. 저는 십 대 애들만 소리 질러주는 줄 알았는데 종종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도 요즘 트로트 가수들 나오면 소리 엄청 지르시던데요. 야, 저 열정으로 찬양하면 교회가 들썩들썩 하겠다. <laughs> 그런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해 힘을 다해 찬양하는 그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가수들을 향해서도 소리 지르고 따라 부르고 임영웅 막 이러고 그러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할 때 힘을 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악기로 찬양하라 말씀하세요. 자, 이 절 봅니다. 이 절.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시와 소고와 수금, 비파, 할 수 있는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라 라는 것이지요. 이 시는 글을 통해서, 노래를 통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거죠.
한때 이런 우리는 이제 드럼, 기타 이런 거 다 사용하는데 한국 교회가 저것을 금지한 적이 있어요. 많은 교회들이 저거는 세상 음악이다, 세상 악기다. 여러분, 피아노하고 오르간도 교회에 들어오기 전에는 세상 악기였어요. 악기는 죄가 없습니다. 악기는 악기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악기를 치는 사람이 어떠한 마음으로 치느냐, 누구를 찬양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소고와 수금과 비파, 나팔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언어, 우리의 마음, 모든 악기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힘있게 찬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크신 능력을 베푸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가장 큰 능력은 출애굽 과정 속에서 나타나셨습니다. 자, 오 절 봅니다. 오 절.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하나님께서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마치 군사들이 출정을 하듯 하나님께서 애굽 땅을 치러 나가셨던 그때에 요셉의 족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죠. 그 백성들을 증거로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열 가지 재앙들, 피, 개구리, 이, 파리, 악질, 독종 등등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끌어내십니다. 이 열 가지의 재앙은요, 이집트의 신들입니다. 이집트의 신들, 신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신들을 다 눌러버리고 이기셨음을 선포하신 거죠. 그리고 나오게 하셨어요. 육 절 칠 절입니다. 육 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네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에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강제 노역으로 시달립니다. 어깨에 짐이 늘 있어요. 늘 광주리를 매요. 늘 벽돌을 지고 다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역은 사역이라기보다는 거의 그 노예의 일이죠. 벽돌 만드는 거예요. 벽돌 만들고 옮기는. 그러다 보니 어깨에 늘 짐이 있어요. 늘 광주리가 있어요. 그 광주리에 벽돌 담아서 옮겨야 되는 거예요. 이런 벽돌이 얼마나 무겁습니까? 여성들도 큰 장정들도 또 청소년들만 돼도 그 일들을 감당하는 그들의 어깨가 늘 무거운 거죠. 그 어깨를 하나님께서 가볍게 하셨어요.
그들을 건져주셨어요. 그들을 출애굽하게 하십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십니다. 만나로 먹이십니다. 물이 없어 목마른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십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었지요. 하지만 광야 길은 쉽진 않았어요. 그것은 시험이었습니다. 연단이고 훈련이었습니다. 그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민족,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민족으로 더 다져지게 하셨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자, 구 절 봅니다. 구 절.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하나님만 경외할지어다. 유일하신 하나님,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만 경외할지어다. 다른 백성들은 수많은 신들을 섬겨도 너희는 하나님만 섬겨야 돼. 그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거잖아요. 다른 우상신을 향해서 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 더 마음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 어쩌면 세상의 물질이 하나님의 자리에 가 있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것은 마치 자녀를 잘 키운 엄마 아빠를 향해서 아저씨, 아줌마라고 하고 옆집 아저씨, 아줌마에게는 아빠, 엄마라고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이 아이가 장난하나 싶겠는데 하루로 가고 이틀이 가고 삼일이 가고 계속 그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부모님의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죠. 장난을 하고 그래도 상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마음 아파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하셨어요. 자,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십 절, 십 절 먼저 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하나님께서 그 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시고 애굽에서 건져주셨어요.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셨어요. 너의 입을 크게 열어라. 내가 채울 것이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가 채울 거야. 다른 우상들이 너희의 입을 채우지 않아. 내가 채울 거야 라고 선포하셨는데 십일 절 봅니다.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아, 하나님 필요 없어요. 냅두세요. 나 그냥 다른 신들 섬길게요. 그냥 좀 그만 가만히 계세요. 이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어요. 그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심지어 하나님을 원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마음이 너무나 상하셨어요. 자, 십이 절 봅니다. 십이 절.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셨어요. 그들 마음대로 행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아, 하나님을 떠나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하나님을 떠나도 내 멋대로 해도 잘 되네. 여러분, 그건요, 하나님이 그냥 두신 거예요. 그냥 두신 거라고 말씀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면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죠. 잘 되는 것 같죠. 어쩌면 하늘나라 갈 때까지 잘 되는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인생, 그 인생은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고 죄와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오른팔을 온전히 의지하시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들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자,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십삼 절. 내 백성아, 내 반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이스라엘 백성들아, 내 말을 좀 들어라. 순종해라 라는 거죠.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복이 임해. 복이. 어떤 복이요? 아무리 대적들이 누르고 그들을 괴롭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이기게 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어려운 가운데 우리를 건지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세요. 여러분, 마치 부모님의 사랑 같지 않으세요? 자녀가 아무리 부모님을 속썩인다 할지라도 어떻게 하나님이 아니 부모님이 그 자녀를 포기하겠어요? 하나님이 내버려 둔다라고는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부모님의 사랑과 같습니다. 물론 요즘 뉴스 보면 간혹가다 간혹가다 이상한 부모님이 자녀를 이렇게 내팽개치기도 하고 학대하기도 하지만 그건 정신 이상한 사람들이고요. 정신이 멀쩡한 사람들은 절대 자녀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자녀들이 부모님을 배신해도 부모님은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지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우리에게 가까이 보여주시는 부모님의 사랑이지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자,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봅니다. 십육 절 시작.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름진 밀, 반석에서 나오는 꿀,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인도해 주시고 만족하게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편 말씀 참 귀한 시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지 하나님께서 정말 간절히 말씀하세요. 어쩌면 이 시편을 읽다 보면 사람이 더 하나님 앞에서 좀 교만한 것 같아요. 좀 튕겨요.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거야, 내가 도와줄 거야, 이래도 너는 나를 떠날래? 간절하게 간절하게 애타게 진짜 부모님의 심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이 귀하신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온 마음을 다해 좋은 것 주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와 우리 배우자와 우리 자녀들 손들의 삶 속에, 우리 부모님의 삶 속에, 이 나라와 온 세계에 가득하기를 함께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만을 평생 동안 경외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도록, 우리 가족이 되도록, 우리 교우들이 되도록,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가 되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와 온 세계의 저 북녘 땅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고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고요. 내일 구역 리더 소풍이 있습니다. 구역을 섬기는 귀한 종들 안전하게 행복하게 잘 다녀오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특별히 오늘 고등부 선생님들이 광양고, 광양여고 앞에서 전도합니다. 간식을 나눠주며 전도할 때 그것을 먹은 우리 아이들이 비록 예수님 모른다 할지라도 언젠가 예수님께 나아오도록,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나가는 청소년, 믿음의 청소년들이 되도록 우리 교사들과 우리 학생들 축복하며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원합니다. 평생 동안 하나님만을 경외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우리 제일의 가족들이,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평생 동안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찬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북녘 땅과 온 세계의 중동 땅에 우크라이나의 땅에 평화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평화를 주시고 아직도 굶주리고 고통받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시사 먹을 것을 주시고 저들이 평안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내일 구역 리더 소풍을 다녀옵니다. 안전하게 평안 가운데 다녀오게 하시고 구역 리더로 섬기는 모든 종들을 축복합니다. 아버지여, 구역이 든든히 서게 하셔서 온 교회가 서로 연결되어 성장하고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고등부 선생님들이 전도합니다. 전도하는 손길을 복되게 하시고 그 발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누어주는 간식을 먹은 우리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전도하는 종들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손으로 오늘 하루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제일의 가족들이 평생 동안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북녘 땅과 중동 우크라이나 땅에 평화를 주시고 전쟁으로 고통받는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내일 구역 리더 소풍을 다녀옵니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구역이 서로 연결되어 모든 가족들이 견고한 반석과 같은 믿음 안에서 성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등부 선생님들이 전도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간식을 나눠주며 전도할 때 복음이 흘러가게 하시고 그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살아 이 시대에 쓰임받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 교회가 복음을 전하고 세계 선교에 힘쓰는 교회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가정 가정마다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에 복의 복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